이렇게 영상 녹화하려 하니까 약간 기분이 묘하네. 근데 뭐 할 건 해야지. 오늘 얘기가 나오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이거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올린다. 방어력 스탯이랑 저항 스탯이 개선이 되고, 개선이 된 당일날에 사람들이 이제 딜 리버리를 쳐보는데 어? 예전보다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라는 얘기들이 나왔어요. 근데 일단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니까 일단은 지나갔다가 이제 방어력 스탯이 침략이나 그런 데에서 이제 좀 더 유용해졌다라는 얘기가 나오다가 오늘 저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치명피해 관련해서 얘기가 나오더라. 자, 이제 치명타 관련된 스탯이 네 가지 있잖아. 치명타, 치명피해, 치명타 저항, 치명피해 저항. 치명타랑 치명타 저항이랑 이제 서로 맞물리고, 치명피해랑 치명피해 저항이랑 이렇게 서로 맞물리잖아요. 이제 치명타가 상대방 치명타 저항보다 높으면 이제 치명타 공격이 들어갈 확률이 많이 올라간다. 치명피해가 상대방의 치명피해 저항 컷을 넘겼을 때 이제 데미지가 4배로 들어간다 라는 게 이제 가장 간단하게 말해서 기존의 이제 치명타 관련 스탯들의 관계성이었어요. 이것도 좀 들여다보면 조금 더 다양해요. 예를 들어 뭐 치명타가 상대방 치명타 저항 컷을 넘긴다고 해도 무조건 치명타가 뜨는 게 아니라 치명타가 안 뜰 확률이 존재하긴 한다라든가, 이제 치명피해도 이제 1.15배에서 치명피해 수치가 상대방 이제 치명피해 저항보다 6,000? 6,000이었나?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그 정도만 오르면 이제 4배가 된다. 1.15배에서 4배까지 올라간다 라는, 뭐 제가 이게 정확하게 기억하는 게 아니라 가지고 죄송합니다. 이게 좀 다른 내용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아무튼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아무튼 그거예요. 아무튼 상대방 치명타 저항보다 내 치명타가 높으면 치명타가 들어가고, 상대방 치명피해 저항보다 치명피해가 높으면 내가 치명타를 때렸을 때 치명타 데미지가 최대 4배, 4배까지 올라간다. 근데 이제 이 사이에 이제 치명피해 같은 경우에는 1.15배에서 4배까지 이제 구간이 나눠져 있는데 그 구간이 거의 없다시피 해가지고 사실상 그냥 상대방 치명피해 저항 컷만 맞추면 치명타가 떴을 때 무조건 4배의 데미지가 들어간다. 400%의 데미지가 들어간다. 뭐 이런 상황이었는데 지금 사람들이 막 프론티어 같은 거 딜리버리로 쳐보니까 데미지가 예전보다 안 들어가는 것 같다. 그거에 관한 이제 오늘 얘기가 나오는데, 아까 말했듯이 치명피해를 이제 치명피해 저항 컷만 넘기면 사실상 4배라고 보면 되는데 이제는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이제는 컷을 넘겼을 때 이제 뭐 수치 조금만 오르면 바로 4배의 데미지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단계적으로 이제 좀 치명피해를 점점 찍으면 찍을수록 이제 4배에 가까워지는 식으로 바뀌었다. 이게 방어력 스탯이랑 저항 스탯을 개선한다고 했는데 왜 이렇게 만든 것 같냐면, 저항 스탯을 개선할 거면 저항 스탯을 많이 찍는 이유가 있어야 할 거 아니야. 그러면 저항 스탯은 이제 치명타 데미지가 들어오더라도 그 데미지의 최소치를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러니까 데미지를 최대한 덜 들어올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식의 스탯으로 만들자라는 생각에서 이렇게 개선을 한 것 같아요. 자, 근데 지금 사람들이 얘기가 많이 나오는 이유가 뭐냐, 이렇게 치명 피해가 이제 많이 찍고 엄청나게 많이 찍어야 4배에 가까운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지, 이제 4배의 데미지를 완벽하게 넣는 게 거의 힘들고 불가능한 상황이 됐다 보니까 모든 유저가 넣을 수 있는 데미지가 낮아졌어, 예전보다. 이것 때문에 지금 얘기가 좀 나와요. 개선의 방향 자체는 이해는 돼. 근데 이러면 이제 기존에 들어가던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 걔 결론이 뭐냐, 이제 할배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데미지가 낮아졌어도 할 거를 못했던 수준은 안 될 것 같거든요. 어차피 할배들은 탱크 존나 찍어가지고 어차피 좀 느리게 잡을 뿐이지 잡을 건 다 잡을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이제 중위권 유저들은 이제 데미지 차이가 심할 거다. 왜냐, 우리 같은 유저들은 치명타랑 치명피해를 보스 기준에서 대충 컷만 맞추고 이제 공격력 보드를 찍는다든가 다른 보드를 찍어가지고 이제 좀 생존력을 챙기든가 데미지를 챙기든가 이렇게 했는데, 예전처럼 컷만 맞춘다고 치명타 데미지를 온전하게 넣을 수 있는 게 아니게 됐다. 의도는 그런 것 같아. 이제 데미지적인 인플레를 줄여가지고 좀 컨텐츠도 좀 최대한 지연시키고 막 그런 것 같은데, 뭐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바뀌었다. 그래서 이런 얘기 있을 수 있지. 보드 찍는 방식이 변해요? 그래서 치명 피해를 더 많이 찍어야 해요? 라고 하면 그건 아직 몰라. 최적의 효율이 아직 나오지 않았어. 지금 이 치명 피해가 이런 식으로 바뀐 것 같다는 얘기도 지금 막 사람들이 알아낸 정보라서 보드의 효율화는 아직 좀 기다려 보셔야 할 것 같다. 뭐 아무튼 이런 식의 변경점이 있다는 게 오늘 또 한 번 알려줬습니다.